네, 안녕하십니까. 빈바늘입니다. 오늘은 어, 태안에 있는 신두리 해수욕장 광어 포인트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두리 해수욕장은 이렇게 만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조류와 바람의 파도의 영향을 좀 덜 받고, 그리고 유어선배가 많이 다니지 않는 어, 상당히 안전한 포인트인 곳입니다. 개목항에서 유선배, 어, 어선배들이 좀 지나다니기는 하는데 어, 그거 빼놓고는 어, 특별한 어, 위험 요소들이 없어서 광어 포인트로, 특히 벨리보팅에 최적화되어 있는 곳으로 어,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차장은 신두리 해안사구에 있는 공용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주차장은 어, 오십 대에서 백 대 정도의 주차를 할 수 있는 곳과 화장실, 그리고 잔디밭, 그리고 어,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곳이고요. 주차를 하셔서 어, 런칭은 도로를 끼고 오시다 보면 딱 이 정도쯤 길로 런칭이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해변으로 진입을 하시면 어, 간조와 만조 때 차이가 조금씩 틀리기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만조 때에는 뭐 해변에 내리면은 바로 어, 물이고요. 그리고 간조가 되면 그러면 거리가 사백 미터, 삼백에서 사백 미터 정도의, 보시죠. 예, 삼백에서 사백 미터 정도의 어, 물이 존재하는데, 다행히 바닥이 뻘바닥이 아니고 어, 그래도 좀 단단한, 그래서 일반적인 바퀴로도 런칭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래서 어, 광어 낚시를 하는 포인트는, 주로 하는 포인트는 이쪽 태배전망대 전에 어, 그 등대와 그리고 앞 곧부리 쪽, 그리고 해안이 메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런칭한 곳에서 등대까지의 거리는 어, 일 점 오 킬로미터, 왕복 삼 킬로미터, 그리고 어, 낚시를 하는 area에서 보면 일반적인 배터리로 어, 낚시가 충분히 가능한 곳입니다. 어, 런칭을 해서 가시면 그러면 바로 이 자리가 등대 자리고요.
지금 간조때의 상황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얘가 다 잠깁니다. 이만큼이. 그래서 브레이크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어, 등대 쪽까지가 전반적인 포인트입니다. 주의사항은 배들이 유선배가 지나다니는 라인이 이쪽 라인입니다. 그래서 등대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나다니게 되는데, 와서 보시면은 부표들이 있습니다. 검정색 부표들이 있는데 그 부표 근처에는 어, 머물지 마십시오. 어, 어선배들이 개목항으로 들어가는 어선배들에게 이제 방해가 되니까 그 라인 안쪽으로 이쪽 area 쪽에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어, 크게 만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조류의 영향을 좀 덜 받습니다. 그래서 조류가 어, 만간조 흐르더라도 어, 이쪽 먼 쪽으로 나가지 마시고 태백산에 있는 태백 전망대 쪽으로만 안 가시면 그러면 안전하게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어, 수심, 수심의 상태를 보시면 아, 등대 앞과 이쪽이 shallow로 존재를 하고 가면서 조금 조금씩 깊어지고 어, 수심의 깊이가 이런 식으로 깊이가 형성이 돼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물이 역시 이렇게 빨리 지나다닌다는 얘기입니다. 어, 조류의 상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류가 지금 조류, 어, 약간 빠른 조류의 상황을 보실 텐데요. 어, 보시면 어, 빨간색으로 갈수록 어, 그 조류가 빨라지는 상황입니다. 삼십 분 간격으로 보시면 조류가 빨라져서 흘러가는 라인이 보시, 보이시죠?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흘러가는데 실질적으로 요 라인까지만 가서 보셔도 조류의 상황이 어, 접근 불가, 예를 들어서 어, 초당 삼 미터 이상 밀려갑니다. 뭐 오리발이나 웬만한 포지션 유지가 불가능한 상황으로 흘러가고, 만약에 반대로 흘러가는 걸로 어, 이쪽에 오셨는데 어, 조류가 반대로 아래쪽으로 흘러가는 간조로 가는 조류의 어, 조류를 받으신다 그러면 이쪽에서 휩쓸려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러면 어, 아까 보셨던 어, 가르미 끝산 구름포 지나서 이쪽 뒤쪽으로 넘어가서 의항항으로 표류해서 넘어가시게 됩니다. 자, 어, 주의하실 사항, 절대로 태배 전망대 앞쪽을 넘어가지 마십시오.
넘어가셔서 이쪽에 가셔서 빨려 들어가시면 주체할 수 없는, 돌아올 수 없는 여섯 시간 후에 어, 돌아오시는 상황이 발생을 하시게 됩니다. 참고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메인 포인트, 어, 지금 봄 시즌에는 등대 앞쪽 부분을 경유하는 이 area가 메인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날씨가 좀 풀리면 브레이크 라인 쪽을 기준으로 해서 어, 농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어, 바짝 붙어서 올라타면 이 지역을 다 올라타게 되는데, 어, 이 area에서 광어들이 주로 나옵니다. 어, 그, 이 뒤쪽으로 가서 나오는 거는 간월 쪽으로 나오게 되고, 어, 런칭은 이쪽 그, 그 낚시공원이 있고 뻘이 있는데 이쪽으로는 런칭을 하지 마십시오. 어, 한번 들어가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어, 발목까지, 아니, 발목이 아니고 거의 무릎까지 또 잠기는 뻘밭이고, 이쪽은 이제, 어, 그 양식장이 있어서, 어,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 즐거운 낚시 하시고, 그리고 오광, 어, 어, 육자를 오광하는, 어, 포인트, 안전한 조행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